자꾸 여자한테 뭐를 맞추려고 하지 말고 네 거를 던져놓고 거기에 맞추게끔 만들라고. 여자가 가끔 물어볼 때 있지, 너한테. 주말에 뭐해요? 어, 주말에 뭐 할 거 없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걸 절대 하지 말라는 거야. 여자가 오빠 여자랑 약속을 잡는데 여자가 이때는 시간이 안 된대. 그 네가 어 그럼 토요일은 어때? 토요일도 시간이 안 된대. 어, 다음 주 뭐 월요일은 어때? 안 된대. 화요일은 어때? 안 된대. <laughs> 수요일은 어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어, 너는 다른 유대가 아무것도 없고 다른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뭐야, 족밥이야? 디엘브이 하는 겁니다. 아, 선생님 그래도 여자의 표현을 좀 봐. 그럼 너 그렇게 하든가. 항상 푸시들은 자꾸 뭐를 조금은 내가 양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를 하는데 뭘 이렇게 양보를 해? 지금까지 인생이 양보였는데? 어? 너 그러니까 그래서 여자 잘 만나줬어? 못 만나줬으니까 지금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할 필요가 없다니까. 너 같으면 그러겠어? 너 지금 그러고 있잖아. 그 여자가 마음에 드니까 자꾸 너의 뭔가를 내주고 있잖아. 근데 그 여자는 너한테 뭘 내주냐고. 그러니까 그 여자는 너를, 너가 그렇게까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너가 마음에 안 든 거라고. 그러니까 너는 걔를, 너, 너는 걔한테 충분히 막가로 흐흐흐 쳐서 어틀을 못 꽂은 거라고. 그러니까 매력적이지 않은데. 그러니까 매력을 못 샀으니까 그 뭘로 메꿀 건데? 다른 배타력으로 메꾸는 수밖에 없어. 내가 너한테 이걸 해줄게. 나쁘지 않은 남자인 걸 증명할게. 다른 애들보다. 너한테 이만큼 내가 헌신할 수 있어. 이거로 증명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은. 그래서 씨발 좆되는 거야. 좆때문에 걸립니다. 어? 징, 얘기 퐁퐁포. 얘기 퐁퐁 번호 구만 칠천오백사십일 번 받아서 대기해야 돼. 좆되는 거야. 그 싸움으로 갈 거냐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뭐야? 결론은 뭐야? 자꾸 여자한테 뭐를 맞추려고 하지 말고 네 거를 던져놓고 거기에 맞추게끔 만들라고. 알겠어? 그거야. 그 룰을 따라야 돼. 이해 가지? 네. 어, 어떻게 먹, 먹혔으면 막, 막 흐흐 조져가지고 먹혔으면 따를 수밖에 없는 게요. 알겠지? 따르게 만들라고. 따르게. 따르게. 나를 따르라를 존나 크게 한번 외쳐줘. 여자 귓등에다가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한번 어, 외쳐주라고. 어, 이렇게 비질비질 끌려가지 말고. 어, 너도 남자임을 보여줘. 그래서 얘 여친이나 막 이런 거 슬프거나 비통한 얘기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자한테 위로받으려고 하지 마. 위로받으려고. 알겠어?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게 여자한테 위로받으려고. 여자애들이 그 소리 많이 하지. 특히 사귈 때 이제 그런 말 많이 하거든. 오빠의 어떤 슬프거나 안 좋은 얘기, 뭐 힘든 얘기 나한테 나눠. 오빠에게 나 들어줄 수 있어. 이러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잖아. 그래서 존나 아무 생각 없이 아, 회사에 존나 힘든 일이 있었어. 아, 아니 뭐 친구 뭐 근데 그 새끼 아 나 어떡하지? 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아 나 이거 어떡하지? 얘기하잖아? 여자가 어떡하는지 알아? 괜찮아 뭐 잘 될 거야 하고 뒤로는 아 씨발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렇게 된단 말이야. 갈아탈 준비한다고. 물론 한두 번은 이렇게 들어주겠지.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높은 가치나, 그러니까 자기를 안정적으로 그 양육과 생존을 책임져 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한다고 궁극적으로. 어쩔 수 없어. 설계가 그렇게 돼 있어. 근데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자꾸 삐끗삐끗 거리는 걸 자꾸 보여줘.
그러면 어, 걔 중에 어떤 여자들은 정말 로열이 강해서, 충성심이 강해서 같이 갈 수 있는 여자들도 있겠지. 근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 생각보다. 근데 안 좋고 힘든 모습을 있을 때마다 자꾸 그걸 여자한테 토로하잖아? 그러면은 디엘브이 되는 거야. 낮은 가치 남자 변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여자가 절대로 너희한테 그런 얘기를 한다고 그걸 실제로 받아들이면서 실제로 얘기하지 마. 알겠어? 니네 문제는 니네가 풀어야 되는 수밖에 없어. 이게 남자의 참 비애지. 여자들이 니네한테 아무리 그런 말 한다고 해서 니네는 그 여자의 가치를 낮게 보지 않거든, 절대로. 그렇지? 너 뭐 누구 여자 만났는데 여자애가 막, 아, 회사에서 뭐 일 안 되는 것 같아, 뭐 힘들어, 뭐 얘기하면 아 그래? 아, 씨, 뭐 좀 지금 파이팅 해야지. 이러고 말지. 얘 여자가 힘들기 때문에 난 이 여자 찰 거야 이런 생각 갖는 경우는 극히 드문 거 없어, 없다고 봐야 돼. 오히려 그 문제를 자꾸 해결해 주려고 그러지. 남자들은 그 특성상 야 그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봐 막 이렇게 <laughs> 해결해 주려고 그러지. 어 근데 아니야. 여자들은 절대 그렇잖아. 여자들한테 그 왜냐면 진화적 과정, 진화 심리 때문에 그래. 우리는 그게 아무렇지 않은데 여자들은 남자가, 내가 만난 남자가 그렇게 안 좋은 거나 무슨 안 좋은 상황에 빠졌다고 자꾸 얘기하잖아. 안 좋게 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절대로 내가 힘들거나 무슨 상황에 있다고 여자한테 얘기하면서 감정적으로 기대려고 그러지 마. 감정적으로 보면 씨발 어떡, 어떡하죠 선생님? 스스로 해결하거나 또 다른 여자한테 기대. 알겠어? 그러니까 차라리 처음 보는 여자한테 풀어. 자, 그거 왜냐면 이제 안 보고 안 볼 거니까. 아니면 누구 형한테 풀어. 형한테 얘기를 해요. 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 상담 받잖아. 아니면 니네끼리 얘기하든지. 아 씨발 어, 친구한테 얘기해. 친구한테. 차라리 친구한테. 아 씨발 존나 어, 좆됐다. 어떡하지? 아 뭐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남자끼리 풀어야지. 우리 스스로 풀든지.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풀어야 돼. 해야지. 절대로 여자한테 어, 감정적 어떤 공감을 구하려고 그렇게 하지 않는 겁니다. 내가 힘든 상황에 있어서. 마찬가지야. 그래서 절대로 내가 뭐 일이 안 되고 있다. 아 씨발 우리 회사 뭐 조손데 족같아. 아 씨발 그만 그만둘 거야. 이런 얘기 절대 하지 않는 겁니다. 네. 알겠어? 네. 어 좋아. 그렇게 하는 거야. 우리는 어쩔 수 없어. 씨발 남자니까 남자로 살아야지.